너를 라이플로 한번 바꿔볼까? 공업지대를 통과해 도시로?
돌핀! 건물로 엄폐했으나 사방에 원반이 깔려있다.
아, 너무 많다.
지원 바란다.
레빗, 원반에 포위됐습니다.
아, 이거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동료를 구출하러 간다.
다이렉트로
너무 무모한 거 아닙니까?
중사, 들리나? 원반에 관한 정보가 있다.
바로 또, 어.
전략정보부입니다. 그 원반은 무인기, 즉 드론입니다. 전략에 따라서는 적은 인원으로도 응전할 수 있습니다.
방법을 알려주게.
드론의 색을 잘 보십시오. 파란색 드론은 경비 모드로 공격성이 없는 상태로 추정됩니다. 파랗게 빛나는 드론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조건이 갖춰지면 드론은 붉게 변하고 전투 모드로 들어갑니다.
네네.
빨간색 드론은 목표를 추적, 파괴하는 살상기계입니다.
이 구역의 드론은 모두 경비 모드다. 한꺼번에 드론을 상대하는 대신 조금씩 유인해 각개 격파하라.
네네.
이 방법을 쓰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 한시가 급하다. 중사, 돌핀과 레빗을 구조 바란다. 해보겠다. 잘했네, 중사. 나머지 드론도 파괴하게.
여기, 아니, 우리 애들 왜 안 와? 이보시오. 아, 데리고 가야 되는구나.
파란색은 경비 모드, 빨간색은 전투 모드입니다.
어차피 기계다. 작동 원리만 알면 얼마든지 싸울 수 있다.
우리는 완벽해.
곧 전투가 시작된다.
Yes!
아쌤마, 갑시다.
얼른 동료들을 구해내고 여기서 탈출하죠. 중사님은 날 따.
각자
장비를 점검해라.
우리는 전례 없는 대사건에 휘말렸다.
빨리빨리 좀 오시오. 뒤에 나는
이대로 가다가는 전멸할 거야. 레빗, 이렇게 된 이상 죽더라도 적과 함께 죽겠습니다. 가자!
세계를 발각됐다! 전투 준비 완료! 잠깐 기다려. 거리
경비 모드에서 전투 모드로 전환되는 상세 조건을 분석했습니다. 전투 모드로 전환되는 조건은 총 3개입니다.
어우,
첫째, 인간이 일정 거리 이상 접근한다.
데미지는 좋네.
둘째, 공격을 받는다. 셋째, 공격을 받은 드론 주변의 기계는 전투 모드로 전환된다. 즉, 공격을 받은 드론이 주변의 적의 존재를 알리는 셈이죠.
적대 세력의 정체는 모르겠지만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한 건 분명하다. 그리고 그 녀석들은 우리를 죽이고 여길 모조리 파괴하려 하고 있다.
그런 녀석들이랑 엮이기 싫은데.
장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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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거리. 너도 가시고, 너도, 아이, 피했네. 그걸 피하네. 너도 가시고, 뒤쪽에 너는, 너도 가시고, 너도 가시고. 아이, 저걸 피했어. 그걸 피하네 또? 얍, 얍, 아, 얍, 얍. 대장전, 장거리, 장거리, 아이씨, 장거리,
나는 EDF 총사령관이다.
장거리, 아이,
지금부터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겠다.
너 임마.
현재 EDF는 적대 세력과 교전 중이다.
아, 왜 자꾸 피해.
우리는 적의 선제 공격으로 많은 기지를 잃었다. 그뿐만이 아니다. 적은 대도시에 괴물을 투하해 민간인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고 있다.
가시고, 가시고, 여기다. 아니, 좀 더 위다.
지금 이 순간에도 희생자가 늘어나고 있다.
조금 더 위다.
모든 대원들에게 전한다.
야, 저걸 못 맞춰.
우리는 반드시 싸워야 한다.
오케이.
온다, 엄호가 필요합니다. 돌핀, 적에게 포위됐다. 건물에서 나가 반격하겠다. 지원 부대는 아직 멀었어.
네네. 어? 추가 아군인가 이쪽? 이쪽 추가 아군?
그래?
이쪽, 저쪽, 추가 아군.
위험해. 공격! 원군이군. 고맙다. 그런데 왜 민간인이 있는 거지?
공격 중입니다. 멍하니 있지 말고 쏴!
슉.
아직 멀다.
한 방이 최고구만.
기다려.
어디 갔어?
총알을 장전.
가 임마. 아! 지금!
괜찮은 거야?
이쪽?
왼쪽을 경계해. 말하지 마. 장전한다.
두 대.
그래, 알았다. 내가 엄호하겠다.
한 대. 끝.
훌륭하네요. 이 데이터를 분석하면 전세를 뒤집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민간인, 수고 많았다. 다음에는 꼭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주마.
시민을 지키는 게 우리의 임무니까. 후방 지원 임무에 지원했어. 최전선은 이게 마지막이다. 아쉽군.
그 민간인이 가장 앞장서서 싸우는 것 같은데? 지뢰? 지뢰는 지금 필요가 없고. 와, 괴물의 습격이야? 하드로가 한번 가보자.
여기도 안전하진 않은 것 같군.
안전하기는커녕 더 위험해지고 있잖아.
딱 봐도 위험하다고!
뭐야?
우리보다 시민들이 위험하다.
중사, 지원을 부탁한다. 괴물을 해치우겠다.
알았다. 가자!
접근하면 쏘겠습니다.
허가한다.
이리로 와. 모두 괴물이야.
개미가 아닌데 이번에? 거미야? 여기 뭐가 있는데?
자넨 이미 훌륭한 병사다. 군에 지원해라. 기쁘게 받아주마.
두 팔 벌려 환영해주지. 군인도 꽤 괜찮아.
최고의 직장이지. 괴물만 없으면. 무기 손질은 다 끝났습니다.
그렇게 무서워? 일할 시간이군.
적의 사거리 안으로 들어간다. 각오는 됐나?
아이, 진짜.
레인저 3! 실을 쏘는 괴물과 교전 중! 부상자 2명!
실을 쏘는 괴물.
후퇴하죠!
왜 이렇게 많아?
실만 피하면 이딴 녀석은 별것 아니야!
허.
전략정보부입니다. 기존에 조우한 검은 괴물을 알파, 실을 쏘는 괴물을 베타로 명명하겠습니다.
알파, 베타.
베타형은 민첩하진 않지만 산이 포함된 실을 쏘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오른쪽을 저걸 봐. 대형 원거리다.
어이, 뭐야 또.
너무 먼 것 같은데.
좋았다.
제법인데. 부상자는 없나?
제압 완료.
아니 잠깐. 아이템이 <laughs> 여기 아이템 먹기 이렇게 힘들어. 뛰어가야지.
드디어 때가 됐군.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탄약은 장전해뒀다. 전원 경계.
Yes!
어서 교전하자.
경계를 늦추지 마.
전투가 시작된다.
아이, 그걸 맞춰 또.
적을 있지 않냐? 너무 멀어.
아이, 진짜 시체.
적 접근.
사거리에 들어오면 공격하기.
사거리로 들어오라고. 내줄 테니 얼른 와라.
적이 접근할 때까지 기다려. 우리의 적수는 없다.
반대쪽?
해치워버리죠.
플랜 A다. 괴물을 투하한다.
징징 괴물들을 쓰러뜨린다.
대형 원반을 파괴하긴 힘들다. 괴물만이라도 제거해라.
그래요?
괴물을 해치운다. 전진!
기척입니다.
잡담은 끝이다. 간다. 싸울 수 있습니다. 완료.
가는 곳마다 괴물 천지군.
아이, 비닐, 아이, 진짜.
운도 없지. 아니야.
비닐하우스 왜 이렇게 단단해?
여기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이 괴물 천지니까.
어? 야, 이거 벌레 혐의면은 못하겠는데?
다행이다.
곳곳에 대형 원반이 출현했습니다. 괴물을 투하하고 있습니다.
어?
알고 있다. 이쪽도 괴물 천지다.
오, 사정거리가 닿네?
사거리로 들어오면
쏴.
총사령관으로부터 모든 대원에게 전한다. 우리는 적의 기습 공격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 전쟁의 참화는 전 세계로 번져나갔으며 지금도 확대되고 있다. 안타깝게도 우린 초전에서 쓰라린 패배를 맛봤다. 하지만 아직 진 건 아니다.
어우.
지금 시민들이 위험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는 충격을 딛고 일어나 반격에 나서야 한다. EDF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민간인! 다음에는 꼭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주마.
몇 번째 대사야 그게?
그런 곳이 있다면 말이지. 나도 이튼 총알을 장전해도 난 알겠습니다. 가방끈은 짧아도
미사일 런처. 야, 데미지 430? 그래도 지금 스나이퍼가 너무 마음에 들어. 도시다 도시. 하드를 갈 수 있는 레벨이 아니네.
억수같이 퍼붓는군.
전진해라!
낙하 중인 탑을 확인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아, 이거 에어 토스터면 근데
탑이 떨어졌어!
실을 쏘는 녀석이다!
대타형이다! 대타형이 나타났다!
저 탑을 그냥 놔둘 수는 없다. 피해가 확대되기 전에 파괴한다!
적의 사거리 안에 들어갑니다.
쏘질 않아. 역시 잘못 들고 온 건가 또? 3초 이상 레디를 해야 되는구나, 쏘려면. 팡. 한방샷은 안 되네.
입대할 결심은 섰나?
군인도 꽤 괜찮아. 연금도 나오고 노후 걱정이 없지.
대신 생명보험 가입은 포기해.
다음. 저쪽인가? 저쪽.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괴물이 도시를 점령할 거다.
괴물들로 도시를 점령하는 게 적의 목적이다. 하지만 그렇게 놔둘 수는 없지. 탑을 파괴해 녀석들의 작전을 저지한다.
어떻게 쏴야 돼? 3초 대기? 쏴놓고 저 방이면 터지지 않을까? 아, 그래도 안 터져? 세 방이잖아, 세 방.
잘했는데! 다들 잘 싸웠다. 오늘 임무는
떨어진다.
전투에 대비해!
예스! 적의 사거리 안에 들어갑니다.
쪽?
대태용이 나온다.
조금 전 EDF가 충격적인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세계 각지에 나타난 비행물체가 외계 문명의 우주선이라는 내용입니다. EDF는 레이더의 기록 데이터를 공개했으며 해당 데이터에는 수많은 비행물체가 지구 궤도에 나타난 순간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거 진짜.
충격적인 발표에 보도진을 비롯한 시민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현재 EDF 총사령부는 전 세계에서 몰려든 보도진으로 인해 극심한 혼란에 빠진 상태입니다.
저게 외계인이라고. 말도 안 돼.
난 믿어. 내 눈으로 원반을 봤는데 안 믿고 배기겠어?
깨져있지.
부상을 확인해라.
그 다음에 이쪽.
또 나타났어!
이쪽, 이쪽, 이쪽.
Yes! 일할 시간이군.
드디어 때가 됐네요.
최대한 빨리 부셔야지 이걸.
인간이 반드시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주마.
거짓말도 한두 번 해야 속지.
EDF 총사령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혼란을 빚고 있습니다. 보도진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일반 시민까지 모여들고 있습니다. 발표를 믿을 수 없다며 항의하는 시민, 대책을 요구하는 시민, 보호를 요청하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뒤섞여 아수라장이 된 상태입니다.
하하. 뻥. 응.
중사, 민간인 호위를 위해 부대를 내주겠네.
응.
안전한 곳까지 호위해주게.
응? 아이템 없어? 방탄수? 사거리. 데미지? 로켓 런처. Grenade 됐고 됐고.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끝!